우선 뭐 이제 종환이 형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아이 어, 태연이 어, 왜 이렇게 또 나왔어? 아이, 나오지 말지 그래. 어, 앉아있게? 아 그래.
우리 가족이니까 또 가족이 가는 길도.
아 그래 그래. 어, 아유 또 우리 태연이, 아진이, 또 세인이한테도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제가 혼자 있으면 뻘쭘할 것 같아서 같이 나와주신다고 해가지고 아무튼 네, 뭐 마지막 공연을 했네요 이렇게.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아유 뭐, 어, 이 공연 준비하면서 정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laughs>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어, 준비하면서 진짜 배우들끼리도 으쌰으쌰 하면서 정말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그, 어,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음, 우선은 저한테도 이 작품은 역시 이렇게 굉장히 뭐랄까 도전 같은 작품이어서 그 열심히 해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저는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지만 우리 낙원은 이제 앞으로도 공연이 남아 있으니까 끝까지, 어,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무슨 말하면 좋을까요? <laughs> 어, 어, 어 뭐야? 도미노처럼 이렇게 앉으셨네. <clears throat> 일단은 우리 낙, 우리 낙원팀은 정말 배우들끼리 어떤 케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뭔지 아시죠? <laughs> 무대 올라오기 직전까지도 웃음이 끊이질 않는 우리 낙원, 정말 저한테도 낙원 같은 공연이었고, 어, 그 이 공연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어, 조금이나마 행복한 기억으로, 극이 행복하진 않지만 예, 그래도 그런 기억으로 <laughs> 남으셨다면 정말 다행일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최근에 또 날씨가 짓궂었는데 그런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뭐 질문을 받아야 되나? 그냥, 그냥 인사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저, 제 팬이 아니신 다른 관객분들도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앞, 저도 앞으로 더 다른 작품에서 열심히 잘 준비해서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